미혹, 악한 사귐입니다. 이 사람들 환하게 웃고 있죠? 그죠? 네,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지 않습니까? <laughs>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무서운 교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신천지입니다. 신천지. 아, 신천지입니다. 맨 밑에 새카만 부분에 뭐냐면은 성도들이 낸 헌금인데 이것이 꼭 피라미드처럼 다단계처럼 이렇게 해놨죠. 그 성도들이 낸 헌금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 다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다단계 하면 그러죠. 밑에 있는 사람이 팔면 그 위에 사람도 덕을 보고 그 더 위에 사람도 덕을 보고 그런 구조지 않습니까? 마치 그렇게 돈을 갈취를 하고 활용을 하고 그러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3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악한 사귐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는데 좋은 행실을 부패시킨다라고 말합니다. 미혹이라고 그럽니다. 신천지에 발 한번 담그면 큰일 납니다. 악한 사귐은 좋은 행실을 부패시킨다라고 말씀합니다. 아, 예, 젊은 여성분들, 대학생 좀 돼 보이는 젊은 여성분들. 좋죠. 젊은 청년들입니다. 남자 청년들. 대한민국의 미래라고 말하는 것이 젊은 사람들인데 참 안타깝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디에 있는 사람들이냐면 하나님의 교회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많은 젊은이들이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이 사람들은 이렇게 남성, 여성이 나누어지는 것 같아요. 뭐 잘 모르기는 해도. 그래서 왼쪽은 여성들대로, 오른쪽은 또 다른 장소에서 남성들대로 전국 대학생 개강 예배를 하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방학이면은 이 사람들이, 이 청년들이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뭐 각국에 있는, 물론 못 사는 국가들이겠죠. 정부 기관이라든지 대학교 관계자라든지 현재 있는 대학생이라든지 시민이라든지 각계각층의 사람들하고 만나서 환경 보존, 인류 복지 개선 이런 것들을 목표로 한 활동을 한다라고 합니다. 슬로건을 내걸고 있는 것이 유엔의 정책과 같은 취지의 활동을 우리가 하고 있다. 얼마나 좋아 보입니까? 얼마나 좋아 보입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가르치는 게 있습니다. 유월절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라고 가르칩니다. 어떻게 해서 참 많은 청년들이, 젊은 사람들이 그 단시간에 저렇게 많이 모이게 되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도대체 어떻게? 미혹이죠. 미혹입니다. 이 사람들은 전도 안 하면 지옥 간다 그럽니다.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laughs> 구령을 안 나가시는 분들 <laughs> 지옥 가는 겁니다. <laughs> 그렇게 가르쳐요, 이 사람들이. 유월절 안 지키면 지옥 가고 전도 안 하면 지옥 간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저렇게 많아졌나? 그런 생각이 이제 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미혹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직접적으로는 뭐냐면은 그 악한 사귐이라고 하는 것은 문자적인 부활을 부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세상이 끝이라고 말하고, 사도 바울이 한 말이 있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만약에 죽은 자들이 살아나지 못한다면 나도 먹고 마시자. 내일이면 죽으리라. 나도 그렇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또 이 부활을 영적인 부활에만 적용하는 사람들, 후천년주의자들이라든지 무천년주의자들이라든지 성경을 최종 권위로 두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의 보존에 관한 진리를 부인하는 사람들, 왜곡하는 사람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대상이 누구든지 간에 만나서 관계를 계속하고 교제를 하는데 믿음이 점점점 약해진 것 같다. 경배에 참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자리에 가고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점점점 소홀해지더라. 악한 사귐입니다. 이 사람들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재독교회에서는 이 신천지라든지 하나님의 교회 이 사람들하고는 말도 섞지 말라고 그러죠. 논쟁도 하지 말라고. 논쟁을 해서 들어먹힐 것 같으면 뭐 하면 되지만은 사실은 들어먹히지도 않습니다. 같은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교제를 해서 내 믿음이 연약해진다. 그러면은 악한 사귐이라고 말씀하시고 주의를 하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영향을 받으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미혹에 대해서 공부를 하니까 그렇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